나갈게.
스크린 볼트 안, 가, 안 갖다 줘가지고 동생 업체 중에 어?
다시 갖다 준대?
어, 하나 갖다 준대요. 이게 얼마짜리인데 안 갖다 줘요 이걸.
나 이런 거 그냥 다 올리는 거 알지?
아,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음, 별거 없잖아, 엔진 내리는 거.
엔진 뭐 뚝딱 하면 내려가 있지.
<laughs> 뭐 없어. 마우러 털고
아니 뭐 차대가 없으니 쉽다 그래야 되나 어렵다 그래야 되나.
스로틀.
<laughs> 야, 멋있는데, 정길아? 분해하기 전에 타이밍을 한번 보는 거야. 이것도 이거 띡띡 소리. 근데 스트라달레는 쿼드로랑 다르게 압축 소리 들려?
들려요.
타이밍
앞에요?
여기 앞에 진짜 앞에 있다니까? 안 믿냐? 이따 형 따라와.
어디? 알겠습니다. 오토바이 센터 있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어, 저거 backyard builder 같아.
Yeah. Okay, and just measure how long the diameter. The diameter. How round it is. All right, okay, I'll do that now. Thanks, I'll wait. All right.
차라리 그런 걸로 가자. 왜 굳이 뭐 사우스는 아니니까.
노스가 북쪽이잖아요.
어때 이렇게 엔진 다 내려간 거 보니까?
마치 내 바지를 내린 것 같아.
<laughs>
혼자가 다 걸렸어.